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침체기에 도움을 드려 웃음을 만들어드리는 코인 활력소입니다. 오늘은 카르다노에 대해 브리핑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핑 시작에 앞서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를 요구하지 않으니 빠른 정보가 생명인 시기에 소통방에 참여하셔서 많은 투자자와 정보 공유하며 같이 돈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세간의 관심을 받고 있는 증권형 토큰 한 번쯤 들어보셨죠? 금융위원회에서 조만간 증권형 토큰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발표한다고 밝히면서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을 사고 있습니다. 관심을 사는 중대한 이유 중 하나는 증권형 토큰으로 인정될 시 상폐 가능성까지 있기 때문에 시장의 판도가 어떻게 바뀔지 모른다는 불안감으로 어떤 가이드라인이 나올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 불안한 시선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제 갈 길을 가면서 꾸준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과 가격 전망에 관한 소식이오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먼저 카르다노의 최근 거래량과 가격 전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카르다노의 가격이 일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카르다노의 가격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육 퍼센트가량 상승해 거래량이 육억 달러를 돌파하면서 영 점 사공사팔공오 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는 거의 이 주 만에 최고치를 달한 수치이며 에이다의 가격도 칠 일 만에 팔 퍼센트, 한 달 만에 육십 퍼센트가량 증가했습니다. 이로 인해 에이다는 최근 성장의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인 카르다노 기반 스테이블 코인 제드의 사용 증가와 함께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 주요 암호화폐 중 하나로 등극했습니다. 그리고 제드의 부상은 카르다노 자체의 유용성 증가를 가리키며 에이다가 올해 시장에서 가장 큰 승자 중 하나가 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카르다노의 가격 전망에 대해 잠시 살펴보자면 카르다노는 이십일 이엠에이에서 상승했지만 상승세는 영 점 사공 달러의 장벽을 넘지 못했습니다. 이 수준은 황소의 힘이 다소 빠졌다고 볼 수 있는데 하락세는 이십일 이엠에이 지지선 아래로 가격을 끌어내려 위치를 강화하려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기서 끌어내려져 어려운 모습을 보여준다면 에이다, 유에스디티 쌍은 단기 조정 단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영 점 삼이 달러의 마지막 지지가 있지만 만약 실패할 경우 다음 지지는 영 점 삼공 달러로 보고 있습니다. 이십일 이엠에이는 일월 사일 이후로 위반되지 않았으므로 상승세는 이 구간을 방어하기 위해 모든 수단과 방법을 시도할 것이며 가격이 이십일 이엠에이에서 상승하여 영 점 사공 달러 이상을 돌파한다면 상승세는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쌍은 에이다의 가격은 영 점 사사 달러까지 상승시킬 것으로 보이며 지금의 구간이 중요한 방어 지지선으로 보여 잘 지켜주며 끌고 올라가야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이런 카르다노에게도 다소 안 좋을 수 있는 소식이 있는데 내용을 한번 알아보자면 카르다노의 거래가 세계 최대의 거래소 바이낸스에 의해 일시적으로 중단될 예정입니다. 중단될 시기와 이유로는 이월 십사일 저녁 바이낸스에서 카르다노 네트워크에서 입출금을 일시적으로 중단할 예정이고, 이런 결정의 이유는 에스이씨피라고 하는 카르다노 네트워크에 다가오는 발렌타인데이 업데이트 때문으로 알려졌습니다. 효율적인 암호화 표준을 나타내는 업데이트는 블록 높이 팔백사십만 삼천이백팔 수준 내에서 발생할 예정이고, 업데이트의 요점은 카르다노와 플루토스용 언어 및 스마트 계약 프로그래밍 플랫폼에 새로운 내장 기능을 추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러한 기능에는 암호화 기본 요소에 대한 업데이트와 카르다노 외부의 많은 네트워크에서 사용되는 이씨디에스에이 및 슈노르 형식 서명에 대한 지원이 포함됩니다. 이 업데이트를 통한 계획은 플루토스를 최적화하여 스마트 계약 개발자가 상호 운용 가능한 cross-chain 애플리케이션을 더욱 쉽게 만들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카르다노의 이전 주요 업그레이드인 바실 하드포크를 준비했던 경험을 되살려 노드 준수 및 교환 준비 상태에 대한 어려운 교훈을 얻었던 만큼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이번 업그레이드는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며, 원래 하드포크 전 거래소 입출금 중지는 매우 흔한 경우이기 때문에 투자자 및 홀더분들께서는 큰 걱정 없이 이런 예정이 있구나 하시면서 그냥 넘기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이다의 현재 지표는 알트코인의 뚜렷한 상승세의 중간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적 강도 지수도 지난 몇 주 동안 칠십 이상으로 뛰어올랐고 그 수준을 유지하면서 긍정적인 모멘텀이 지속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더욱 유명한 것은 코인의 삼십 일 이동 평균이 이백 일 평균 위로 상승하는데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장기 평균을 돌파한다면 골든 크로스를 형성할 수 있으며 이는 잠재적으로 더 큰 돌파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에이다가 향후 며칠 안에 현재 수준을 넘어 쉽게 상승한 다음 영 점 오 달러 이상으로 이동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현재 에이다와 카르다노에 대해 낙관적인 이유도 많이 나오는 중이며, 특히 카르다노 기반의 제드 스테이블 코인 출시로 인해 에이다에 대한 수요는 계속 급증하고 있어 에이다의 가격은 일 달러까지는 무난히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카르다노는 스테이블 코인 제드 출시 이후 계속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후 업데이트 일정도 계속 공유하며 여러 투자기관에서도 투자를 계속 받아오며 기업들과의 파트너십 또한 이어나가고 있는데, 이 같은 모습들 때문인지 많은 투자자들의 지갑수 증가와 플루토스 스크립트의 수는 엄청난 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카르다노의 생태계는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빠른 성장세와 발전을 보여주고 있는 만큼 향후 몇 개월 안에 일 달러로 들어올 것으로 예상되고, 지금 같은 성장세를 계속 이어간다면 전 고점 갱신까지도 노려볼 만하기 때문에 홀더분들께서는 조금만 더 기다리시며 길게 바라보셔야 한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카르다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카르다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카르다노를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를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